이 two-pole oscillator, 이 지표는 직관적인 시그널로 누구나 쉽게 이용이 가능하지만 신호가 발생한 이후 상황을 보면 완벽하게 추세 방향대로 흘러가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단계 더 나아가 거짓 신호를 걸으며 매매할 수 있는 지표를 추가함으로써 그 신호는 더욱더 강력해졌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이 지표가 어떻게 시장의 추세를 정확하게 보여주고 수익성 높은 타점의 기회를 주는지 실전 구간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전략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다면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트는 트레이딩뷰를 사용하고 지표 추가부터 하겠습니다. 상단 지표 클릭하시고 이 검색바에 이 two-pole oscillator라고 검색 후 추가하시면 됩니다. 자, 해당 지표는 모멘텀과 추세의 강도를 나타내는 oscillator 지표로서 이 two-pole 필터를 활용해서 이 가격의 변동을 완만하게 처리하여 나타내줍니다. 자, 간단히 말하면 더 깔끔한 신호를 제공하고 이 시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노이즈를 줄이고 트레이딩에 활용할 수 있는 정보를 제공하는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지표의 구성을 살펴보기 전에 이 설정 모습으로 들어가서 맨 아래에 있는 이 plot을 활성화시켜주면 이렇게 파란색 시그널이 나타납니다. 이 시그널선 좌측에는 oscillator 선이 있는데, 자, 이 선은 보라색과 녹색 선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시그널선을 교차하는 지점에 색상이 전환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oscillator 선이 시그널선을 위로 교차하게 되면 매수 시그널이 발생하고 이 매수 신호는 상단 차트에서도 화살표로 나타납니다. 자, oscillator 선이 시그널선을 아래로 교차하면 매도 시그널이 발생하고 상단 차트에서도 보라색 화살표로 나타납니다. 따라서 이 지표는 매수 및 매도 시그널을 하단에서만 표시하는 게 아니라 이 상단 차트에서도 표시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 차트를 보면 이 시그널이 발생하면서 우측에 이 점선이 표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해당 선을 invalidation level이라고 하는데 직역하면 무효화 수준. 매도 시그널이 발생했고 캔들이 점선 부근까지 상승하면 이 매도 시그널이 더 이상 의미가 없다. 즉 해당 선은 이 손절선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해당 지표는 위에서 말씀드렸듯 two-pole 필터를 활용해 중요한 추세 구간을 유지하면서 노이즈를 줄이는 방법으로 두 단계의 필터링을 거쳐 깔끔한 신호를 보내주는데요. 이 신호가 생성이 되면 강세 신호와 약세 신호를 구별하기 위해 색상으로 적용이 됩니다. 자, 강세 신호는 지금처럼 녹색으로 나타나며 이는 강세 모멘텀을 의미합니다. 반면에 약세 신호는 보라색으로 나타나며 이는 약세 모멘텀을 나타냅니다. 다음으로 지표의 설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Info 탭을 누르시면 이 필터 레인지가 보이고 기본값은 이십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길이를 기본값보다 길게 설정을 하게 되면 신호 자체는 더 부드러워지지만 이 단기 노이즈가 줄어드는 대신 추세 변화 감지에 더뎌져 신호가 자주 발생하지 않습니다. 자, 반대로 필터 길이를 짧게 설정을 하면 가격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하지만 단기 변동성 구간에서 민감해진 만큼 더 많은 거짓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설정값은 직접 조정해서 본인 트레이딩에 맞는 이 최적화된 값으로 바꿔서 사용하시면 되고, 저는 기본값 그대로 세팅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oscillator 지표를 자세히 보면 총 다섯 개의 기준선이 보일 겁니다. 자, 가운데서는 중심선, 중간 레벨은 영 점 오, 마이너스 영 점 오 레벨이 있으며 극단적인 레벨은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 기준선을 통해 시장의 과매수, 과매도를 판단할 수 있는데 이 oscillator 선이 영 점 오 레벨 이상으로 올라가면 과매수 구간으로 볼 수 있고 플러스 일 레벨 위로 올라간다면 극단적인 구간으로 더 강한 되돌림이 발생하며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반대로 oscillator 선이 영 점 오 레벨 밑으로 내려간다면 과매도 구간으로 볼 수 있고, 만약 마이너스 일 레벨 아래까지 내려간다면 극단적인 구간으로 더 강한 되돌림이 발생하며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이 전략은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단 하나의 지표를 더 추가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요. 자, 해당 지표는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린 Volumetric 비디아 지표입니다. 이 지표 탭으로 들어가서 이 Volumetric Variable Index라고 검색 후 추가하시면 되고, 자, 우선 설정값부터 조금 변경해 줄 건데요. 이 비디아 길이를 십에서 삼십사로 변경을 해주고 모습으로 가서 라인 부분만 체크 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당 지표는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강세 추세와 약세 추세를 구별하고 델타 볼륨을 활용해서 거짓 신호 구간인지 식별해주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지표는 제 채널 들어가서 화면에 보이는 썸네일을 클릭하셔서 보거나 위에 바로 접속해서 볼 수 있는 링크 걸어놨으니까 링크 클릭하셔서 어떤 지표인지 정확하게 숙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두 지표를 이용한 타점 잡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매수 타점 구간입니다. 밴드가 이 녹색으로 형성되는 상승 추세 구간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로 oscillator 선과 시그널선이 마이너스 영 점 오 레벨 아래에서 교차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델타 볼륨 값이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표시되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성립되면 매수 포지션 진입이 가능한데, 자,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은 이 oscillator의 추세 전환 시그널은 oscillator의 선과 시그널선이 교차되는 이 지점에 표시가 되는 게 아닌 이 교차된 시점 이전 두 번째 캔들에서 시그널이 표시가 됩니다. 자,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고 따로 이것 때문에 헷갈리거나 그러진 않는데 혹시나 헷갈린다면 oscillator 선과 시그널선이 교차되는 이 시점으로 잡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매수 타점 조건 성립되었기 때문에 다음 봉 시초가의 롱 포지션 진입 가능. 자, 손절 구간은 하단에 있는 점선 구간으로 잡아주시면 되고 익절은 손익비 일 대 이 설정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후 상황 보면 단기 상승하는 구간이 나오면서 깔끔하게 익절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매도 타점 구간입니다. 자, 첫 번째, 밴드가 적색으로 형성되는 하락 추세 구간이어야 합니다. 자, 두 번째로 oscillator 선과 시그널 선이 영 점 오 레벨 위에서 교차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델타 볼륨 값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표시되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타점 조건이 형성되면 매도 포지션 진입 가능하고, 자, 이 구간에서 모든 타점 조건이 성립되었기 때문에 다음 봉 시초가의 매도 포지션 진입, 손절 구간은 상단에 있는 점선 구간으로 잡아주시면 되고, 익절은 손익비 일 대 이로 설정 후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후 상황 살펴보면 단기 급락 구간이 나오면서 깔끔하게 익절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전략을 같이 사용한다면 보다 추세 전환 구간에서 안정적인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타점이 생각보다 까다롭기 때문에 신호가 자주 발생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단점을 극복할 수 있는 지표 하나를 추천해 드릴 건데요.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 트랩 추세 전략이라는 지표가 추가되어 있는데요. 이 국민 지표인 볼린저밴드 기반으로 다른 지표들과 결합해서 승률 높은 트레이딩이 가능하도록 구성된 전략입니다. 자, 이 지표는 캔들이 밴드 상단이나 하단을 돌파할 때 발생하는 매수, 이 매도 시그널로 추세 매매도 가능하고, 이 추세가 지속되는 구간에서 두 개의 추세선을 활용한 풀백 전략, 그리고 횡보 구간에 들어서면 이 중심선의 색상이 회색으로 전환이 됩니다. 한마디로 추세 매매, 역추세 매매, 풀백 전략 등 모든 매매를 다 할 수 있는 올인원 매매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최근 비트코인 타점이 발생한 구간만 봐도 정확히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에서 확실하게 시그널이 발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타점으로 진입하는 조건은 여러 가지가 있고, 한 번 타점 조건이 형성되면 강력한 타점으로 높은 승률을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이 트랩 추세 전략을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방법은 제가 지금 따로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교육방이 있는데요. 이 교육방에서 지표에 대한 자세한 설명 그리고 활용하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리딩을 하거나 금전 요구를 하는 방 아닙니다. 제 십 년간 트레이딩 노하우를 교육해드리고 지금처럼 좋은 지표가 있다면 추천도 해주는 방인데요. 이 교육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트랩 타겟 지표뿐만 아니라 열두 가지 전략이 있는 교육 자료 그리고 다양한 유료 지표들도 무상으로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지금부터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저희 채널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고정 댓글에 문의 가능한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지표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 지표 교육방부터 입장시켜 드릴 겁니다. 그 다음 댓글에 구독 완료 또는 감사합니다라고 남겨주시면 구독자분인지 체크해서 지표 세팅 바로 도움드릴 예정입니다. 어, 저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지표 중 하나이고 실제로 이 트랩 타겟 지표를 사용해보신 분들도 아주 만족하고 지금 같은 변동성 장에서 크게 수익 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도 기회 있을 때 아무 조건 없이 지표 드릴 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트레이딩에서 중요한 건 완벽한 진입 타점도 아니고 한 번에 큰 수익도 아닙니다. 결국 꾸준한 수익과 리스크 관리가 승리의 핵심이죠. 항상 시장을 존중하면서 냉정하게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